혹시 반려식물을 키우고 싶은데 볕이 잘 들지 않거나 반지하라 망설여지시나요? 그러면 오늘 소개할 음지에 강한 식물에 주목해주세요. 볕이 잘 들지 않는 공간이라도 심지어 반지하에서 키우기 좋아 선물용으로도 좋은 식물 다섯 가지를 알려드릴게요. 그리고 새집 증후군에도 좋은 식물도 알려드릴 테니 꼭 끝까지 시청해주세요. 안녕하세요. 인테리어 플랜트를 소개해주는 남자. 오늘의 생생한 정보 오생정입니다. 오늘 알려드릴 식물 중 실제로 저희 어머니가 키우시고 계신 식물이 있기 때문에 믿고 키우셔도 후회하지 않으실 거예요. 우선 바로 식물을 소개해드리기 전에 음지식물이 무엇인지 먼저 알아야 합니다. 생각보다 이 개념을 제대로 알고 계시지 못해서 잘 못 키우고 계시는 분이 정말 많으세요. 결론적으로 말씀드리자면 음지에서만 키워야 한다고 해서 음지 식물이 아닙니다. 양지 식물에 비해 비교적 햇빛의 양이 적게 필요하기 때문에 음지 식물이라고 불리는 개념이지요. 본디 식물은 광합성을 통해서 호흡을 하게 되는데요. 음지식물은 빛이 적게 봐도 살 수 있는 조건이 성립합니다. 음지식물은 양지식물보다 광합성을 적게 하기 때문에 반지하와 같이 그늘진 환경에서도 무럭무럭 자랄 수 있는 겁니다. 그러므로 음지식물이라고 무조건 그늘에만 키우시면 안 되고 종류에 따라 어쩌다 한 번씩 약간의 햇빛을 쬐줘야 합니다. 자, 그러면 이제 반지하와 같이 빛이 적은 환경에서 키우기 좋은 음지식물 다섯 가지 대해서 알아보도록 할게요. 가장 먼저 자신있게 알려드릴 첫 번째 음지식물은 스킨답서스입니다. 사실 제가 정말 해외여행을 좋아하는데요. 최근에 방문했던 필리핀에서도 스킨답서스를 심심치 않게 발견할 수 있었습니다. 그만큼 동남아시아에서 정말 자주 발견할 수 있을 정도로 환경에 상관없이 잘 자라는 식물이죠. 동남아 날씨를 특징 삼아 이야기해보자면 우선 해가 강한 양지, 다습한 지역에서 정말 잘 자랍니다. 한편 스킨답서스를 키우려면 딱 두 가지만 기억하시면 되는데요. 일단 스킨답서스는 건조한 환경에서 강하기 때문에 물을 정말 가끔씩 주더라도 아주 잘 자랍니다. 아까 음지식물은 약간의 빛만 있어도 광합성을 통해 호흡을 할 수 있다고 했죠. 스킨답서스는 실내 조명 환경만으로도 쉽게 자랄 수 있을 정도로 생명력이 엄청납니다. 다만 딱 한 가지, 과습한 환경에 취약하니 습도만 주의하셔서 실내 환경을 조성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두 번째로 기억해야 할 사항은 반려동물에게 취약한 독 성분이 있다는 점입니다. 집안 공기를 정화시켜주는 일산화탄소 제거에 탁월하지만 강아지나 고양이는 최악의 경우 사망에 이를 수 있으니 주의해야 합니다. 추후 독성이 있는 식물과 관련하여 자세하게 알아볼 테니 구독과 알람 잊지 마세요. 두 번째, 그늘에서 키우기 쉬운 식물은 눈부신 형광색 잎사귀가 특징인 문라이트입니다. 달빛이라는 번역 그대로 싱그러운 잎색이 정말 어두컴컴한 우리 집안을 화사하게 밝혀줄 수 있겠죠. 나중에 잎의 중앙부에서 붉은 꽃대가 올라와 꽃이 피우기도 하는데요. 직사광선을 받지 않아도 충분히 자라나기 때문에 반지하 환경에서도 키울 수 있습니다. 다만 동절기에는 실내에서 십 도 이상 유지하면서 키워주시는 게 좋으니 이 점만 주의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문라이트는 물을 주는 시기를 보는 게 참 재밌는데요. 만일 과습하다면 잎색이 연해지고 반대로 부족하다면 잎이 낙엽으로 변해 떨어지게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과습한 환경은 가급적이면 피해주시고 물은 잎이 처지거나 화분에 흙이 마를 때 흠뻑 주시면 됩니다. 한편 문라이트 식물 반대 품종으로 선라이트가 있는데요. 붉은색 속잎이 특징인데 추후에 화려하게 키우기 좋은 식물을 주제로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세 번째 음지식물은 바로 관음죽입니다. 대부분 식물들의 원산지는 동남아, 유럽 등이 많은데요. 대나무 모양과 비슷한 관음죽은 아시아가 원산지인 몇 안 되는 식물입니다. 성장 시 거대하게 자라는 편이 아니라 원룸처럼 좁은 공간에서 부담없이 키울 수 있는 장점이 있습니다. 그리고 비단 음지식물이란 이유뿐만 아니라 관음죽을 키우면 좋은 이유가 하나 더 있어요. 관음죽은 반지하 실내에서 키우기 좋지만 무엇보다도 화장실에서 키우기 너무 좋은 식물인데요. 암모니아를 흡수하기 때문에 언제나 쾌적한 환경을 유지할 수 있기 때문이죠. 식물 중에 화장실에서 키울 수 있는 종류가 몇 없기 때문에 나프탈렌 대용으로 두기 좋습니다. 따라서 집안 분위기뿐만 아니라 산뜻한 화장실 공간을 원하신다면 관음죽을 두 개에서 세 개 정도 두어서 키워보세요. 네 번째 식물은 금전수입니다. 우리나라에서는 돈나무로 불리기 때문에 개업식 축하꽃으로 많이 선물하는 식물이죠. 실제로 금전수의 꽃말은 번영이기 때문에 재물운을 불러오라는 의미로 선물을 많이 합니다. 뿐만 아니라 건조한 환경에서도 워낙 강한 다육식물이라 볕이 잘 들지 않는 집안에서 키우기 너무 좋겠죠. 한편 금전수는 뿌리와 잎의 구십오 퍼센트가 수분을 머금고 있는 다육식물인데요. 그래서 물을 자주 주지 않더라도 정말 잘 자라납니다. 직사광선만 잘 피해주고 실내 온도를 십오 도 이상만 유지해준다면 오래오래 유지할 수 있어요. 그리고 한 가지 더 주의할 점은 스킨답서스와 마찬가지로 잎의 독성을 지니고 있습니다. 따라서 강아지, 고양이, 반려동물에게 취약할 수 있으니 반드시 조심해서 키워주세요. 마지막으로 소개해드릴 반지하에서 키우기 좋은 식물은 자금우입니다. 천냥금이라고도 불리우는 이 식물은 붉은 열매가 열리는 특징이 있는데요. 예전에 중국인들이 워낙 붉은색을 좋아해서 자금우를 들여놓으면 천냥만큼의 가치가 있다고 믿어 천냥금으로 부르게 되었다고 합니다. 보시면 아실 수 있듯이 앵두처럼 생긴 열매가 정말 매력적인데요. 자금우는 이 주에 한 번 정도 물을 주면 될 정도로 건조한 환경에서 정말 잘 자랍니다. 그리고 보통 야생에서 산지 숲 아래 서늘한 곳에서 자라기 때문에 직사광선에 취약합니다. 따라서 볕이 잘 들지 않는 반지하에서 키우기 좋겠죠. 그리고 무엇보다도 자금우를 키우길 추천하는 이유는 바로 공기정화 때문입니다. 이게 단순한 공기정화가 아니라 포름알데히드, 자일렌 등 공기를 위협하는 물질 제거에도 탁월한데요. 그래서 이사온 지 얼마 안 된 새 집안 곳곳에 두어주면 공기정화에도 정말 좋습니다. 오늘 알려드린 음지식물들은 심미적인 효과를 주는 플랜테리어뿐만 아니라 공기정화 기능에 능하고 생명력이 정말 강한 반려식물인데요. 동물은 키우기 부담스럽고 적적한 집안을 화사하게 꾸미고 싶으신 분이라면 꼭 오늘 소개드린 다섯 가지 음지식물을 꼭 키워보시기 바랍니다. 물론 더 많은 음지식물이 있는데 혹시라도 궁금한 식물이 있다면 댓글로 남겨주세요. 그러면 정리해서 다음 영상 주제로 소개하는 시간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